돈 풀리냐 그러는데 도와줍니다. 기유생분들은 뭐 아님 도예요. 내 틀들을 조금 크게 벌리셨으면 좋겠다라고 일러드리고 싶고, 재물도 이 사람들한테는 뭔가 들어옵니다. 당신은 좋은 일만 생길 겁니다. 안녕하세요. 자영암의 선화보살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제 하반기, 갑진년 하반기 닭띠 운세에 대해서 또 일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상반기가 좀 지나갔는데 닭띠 분들은 올해 운이 나쁘지 않은 해운년이에요. 그래서 또 이렇게 어떠한 변화나 내가 좋은 조짐이라든가 인연이라든가 이런 게 조금 이제 들으셨을 거라 좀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때에는 진년이, 닭띠에게 진년은 어떤 보물 창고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을 만났을 때 그 안에 재물도 있고 뭐 명예도 있고 인덕도 있고, 그래서 이런 보물 창고를 만나는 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가을 하반기에 아직도 그런 것들이 내게는 좀 느껴지지 않는다라고 하시면 가을 하반기에 조금 잘 살펴보시고 들어오는 사람마다 만나는 사람마다 인연을 귀의하셔서 그 보물을 터뜨리시길 바랍니다. 먼저 음, 구십삼 년생들이죠. 이제 서른 살 계유생 여러분들에 대해서 일러드릴게요. 그래서 이 분들은 아직 서른 살이지만 어쨌든 뭔가 도약할 수 있고 주변에서 권유라든가 이런 것들로 내가 다른 전환점을 만들어서 자격이라든가 어떤 자격증이라든가 스펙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쌓을 수 있는 기회가 마련이 돼요. 그래서 동기부여가 강하게 들어오고 내가 내 기운을 펼치러 가는 기운이다. 근데 계유생 분들은 약간 성격이 어, 막 외향적으로 나타나지는 않아서 뭔가 기존의 두려움이라든가 걱정이나 그냥 하던 일만 하는 게 편하다라고 느끼신 분들은 막상 운이 와도 쓰지를 못해요. 근데 분명히 운이 좋을 때는 내가 움직여야지 그 운을 가지고 올 수 있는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마음으로만 생각했던 거, 아 이거 나중에 해야지 미룰 게 아니라 뭔가 내가 계획된 것들이 있다라고 하면 실천을 이번 겨울에 하셔야 된다. 내년에는 을사년이 닭띠에게는 제가 저번에도 좋다라고 일러드렸지만 정말 물 만난 고기가 됩니다. 물 만난 고기가 되려면 올 가을에 겨울에 조금이라도 더 마련을 해 놓으셔야 내가 그렇게 나의 재능이라든가 능력을 펼쳐서 남들에게 인정받는 시기가 들어오거든요. 그러니까 걱정이나 부담 이런 것들보다 뭔가 어쨌든 시작하고 봐라. 어, 그리고 만나는 사람들 혼자 있지 말고 사람들과 유대관계 잘 가져서 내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것들을 좀 취하라 라고 일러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신유생 여러분, 마흔네 살 신유생 여러분들은 가을이 제가 좋다라고 했잖아요. 신유생 여러분들은 약간 육하원칙처럼 내가 정확하지 않으면 잘 안 움직이려고 하는 그런 성격들이 있어요.
꼼꼼히 살펴보는 건 누군가에게는 어떨 때는 장점이 되기도 하지만 어떨 때는 단점이 되기도 해요. 왜냐면 모험 끝에서 또 어떠한 큰 결과를 또 이뤄내기도 하잖아요. 근데 이분들은 약간 꼼꼼하거나 정확히 준비가 돼야 움직이려는 성질들이 있다 보니까 그럴 기회를 다 올 때까지 기다리시면 이 시간도 지금 얼마 남지 않은 시간도 흘러가 버립니다. 그래서 신유생 여러분들도 어떠한 일을 맡았을 때 책임이 따르기는 하지만 분명히 내 것으로 무언가 만들 수 있는 기회들이 들어올 거다. 그래서 가정에서 가정 일만 하시는 분들 제외하고 바깥 사회성을 이제 사회생활을 하시는 분들은 나가서 내가 유대관계라든가 이런 것들 아니면 만나는 사람들마다 영업의 이익이라든가 아니면 내 뭐 하시는 일의 전문성을 높이는 것들이라든가 꼭 배움을 취하셔라. 막 돈으로 들어오면 더 좋겠죠, 올해 운이. 근데 이거를 하라는 이유는 나한테 어떠한 기회들을 많이 만들어줘서 내년에 잘 써먹어라 라고 일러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올해 이런 사람의 인덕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즐비하게 내 주위에 많다. 그러니까 움직이셔야 된다. 금전의 흐름도 나쁘지 않다. <laughs> 왜냐, 사람들이 운을 보면 다 금전 얘기를 해요. 돈 풀리냐 그러는데 도와줍니다. 그러니까 운이 도와줘요. 그래서 내가 구하고자 하면 얻을 것이다. 그러니 움직여라. 입을 열어야지 돈도 빌려주고 어디서 은행도 내가 가야지 대출이 되는지 안 되는지 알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무조건 움직이시고 나의 그 꼼꼼한 성격만 조금 멀리 하시고 저지르고 보자. 그러니까 나아가 보자. 어, 방향성을 바꿔보자 라는 말을 조금 일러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육십구 년생 기유생 여러분들, 어, 이분들은요 좀 착한 듯한데 의외로 고집이 조금 세요. 착한 듯한데 그렇게 드러내지 않는 고집들, 절대 움직이지 하지 않으려는 고집들, 웃으면서 넘겨버리는 그런 고집들이 조금 갖고 계세요. 그래서 이런 기회가 왔을 때 조금 자기 합리화를 시켜서 기회를 좀 멀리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왜냐면 갇혀 있으려는 성향들이 조금 있어요. 그러니까 나가서 모험을 하거나 행동을 하려는 것보다 요 안에, 내 안에 테두리 안에서만 움직이려는 약간 그런 것들이 있다 보니까 조금 크게 크게를 조금 못 사시는 분들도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기유생 분들은 뭐 아님 도예요. 내가 이 기운을 쓰려면 조금 크게 어, 뭔가 모험을 해야 되는 거고요. 이런 운이 들어왔을 때 그냥 그대로 있으려면 집안에서 구설이나 집안에서 그냥 자그마한 살림이나 계속 정리하면서 이런 식으로 운밖에 쓰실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올해에는, 올 하반기에는 나이가 오십육 세지만, 오십육 세지만 하시는 뭐 자영업이라든가 사업들이 있으시면 조금 폭넓게 생각을 하셔서 움직이는 내 틀들을 조금 크게 벌리셨으면 좋겠다라고 일러드리고 싶고, 재물도 이 사람들한테는 그래도 나한테 뭔가 들어옵니다. 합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지금 막 매매도 많잖아요. 매매도 많은데 그래도 내가 운이 유리하니까 남들과 가격 경쟁에서 조금만 낮춰놔도 내 순위가 되어서 어려운 부분들이라든가 걱정들은 해결할 수가 있는 시간이다. 그러니까 재물의 운도 있고 또 직장에서 내가 조금만 발을 한 발만 밖으로 내밀어도 도와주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이런 내 운이 나쁘지 않다. 돈도 들어오니까 돈도 융통할 수 있으니까 좀 걱정을 멀리하고 조금 크게 쓰셨으면 좋겠다라고 일러드릴게요. 기유생분들은 이렇게 이제 어떤 운들이 내가 자꾸 좋은 운으로 들어오면 또 이때 이성관계도 생겨요. 어, 자꾸 사람을 만나다 보면 생기는데 기유생분들, 다른 분들은 안 그렇지만 기유생분들은 약간 불륜이라든가 정에 이끌려서 사람을 만나서 오히려 내가 조금 이렇게 하지 말아야 될 행동도 할 수 있는 시기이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내 눈이 현혹되지 않게, 이성으로는 현혹되지 않게 좀 그 부분도 명심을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일러드리고 싶고요. 닭띠는 그래도 올해 뭐가 이렇게 좋은 듯한 기운들이 많아서 뭘 딱히 주의해라 이런 말들은 조금 그냥 거의 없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띠 운세라는 게 거의 평균을 지어서 말을 하다 보니까요. 자, 그리고 이제 오십칠 년 정유생입니다. 정유생 여러분들은요, 이게 이제 육십팔 세면 내 사회적 지위라든가 이런 행동 반경이 좀 축소되어 있잖아요. 크게 사업을 쓰지 않으시는 분들이라면 이분들은 내가 활동성을 커서 나가야 되는데 그런 활동력들을 조금 내가 쓰지를 못하는 시기다 보니까 오히려 생각이 많아져요. 생각이 많아지고 걱정이 많아지고 근심이 조금 많아집니다. 그러니까 사서 걱정을 한다라고 하는 거죠. 미래를 먼저 걱정하고 막 이런 그런 약간 그런 부분들, 그런 시간들이 조금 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외로움이라든가 주변에 사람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나만 이런 것 같은 외로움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조금 사로잡혀서 내 기운을 헛되이 쓸 수 있다. 그러니 이때는 이제 가을이잖아요. 그래서 가벼운 산행이라든가 뭐 이제 공원인 산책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즐기셔서 내 스스로 조금 이렇게 많은 생각과 근심들을 갖는 것들을 조금 멀리 하시려고 바깥 생활을 조금 가벼이 조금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일러드리고 싶고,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영업이나 사업적으로 그래도 내가 어, 먹을 걸 본 거야, 밖에. 그것처럼 조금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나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조금은 편해요. 내가 일거리가 늘어났고 수확할 것들이 생겼으니까 이분들은 바쁘게 돌아가실 수 있다. 하지만 가정에 있는 부분들, 가정에 계시는 사람들만 조금 외롭고 생각이 많아질 수 있다라고 일러드리고 싶고요. 재물도 들어오긴 들어와요. 근데 정유생 여러분들은 이게 남들은 너 괜찮잖아 라고 하는데 어찌됐든 정유생 여러분 자체가 좀 생각과 답답함, 나만의 문제를 자꾸 만들려고 하는 습관들이 생기니까 그것만 잘 피해 가시면 될 듯 합니다. 음, 제가 어찌됐든 그냥 그래요. 막 뭐가 좋다, 부동산은 좋다 이렇게 말을 해드렸으면 좋겠지만 그냥 닭띠 여러분들은 올해 운이 그래도 무난하고 조금 편안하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그냥 제가 뭔가 조금 더 말을 해드릴 게 있다라고 한다면, 뿌려놓은 씨가 있어야 열매가 되고 나무가 되고 열매를 수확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올 가을에는 뭔가 뿌려놓고 두렵던 걱정이 되었던 조금 이렇게 주변 사람들의 조언을 받아가면서 하고자 했던 방향, 이제 어떠한 공부라든가 아니면 업태 형태를 뭐 변, 이렇게 변환을 한다던가 아니면 사업장 정리하면서 요런 기운으로 전환을 하신다라든가 이런 분들은 올 하반기에 어찌됐든 적극적으로 내가 그 기운을 써서 내년에 내 운이 들어오니 편안한 시절로 들어가셨으면 좋겠다라고 일러드리고 싶어요. 하반기에 어떤 씨를 뿌리겠는가, 이 팔월달 이제 구월달 요때 잘 생각하셔서 꼭 얼마 남지 않은 하반기 정말 좋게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여기까지 닭띠 여러분 갑진년 이제 하반기에 대해서 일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자영암의 선화보살입니다.